현재 비트코인은 채널 하단 지지 이후 재차 상승을 위하여 아직까지는 일봉상 음봉 캔들 출현 중인데요. 오늘 음봉 마감할 시 이런 식의 조정 이후 재상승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MACD 지표 또한 교차점에 다다랐으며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 곧 다시 전고점 돌파하여 머지않아 투자자들에게 큰 수익을 안겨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에 앞서 수요가 공급을 앞지르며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는 전례 없는 빠른 속도로 증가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매집 주소 데이터를 보면 일부이지만 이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가치평가 데이터인 MVRV를 보면 0 이하의 초록 구간 영역과 7 이상의 빨간 구간 영역이 존재하는데 0 이하의 초록 구간이 저평가 구간이자 매수 구간으로 판단하고 7 이상의 레드 존 영역을 고평가 구간이자 매도 구간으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이 가면 갈수록 레드 존 영역인 매도 구간 라인에 겨우 터치만 하고 이번 반감기는 아예 도달하지 못할 거라는 의심을 해볼 수 있지만 그렇다고 치더라도 추세상 동그라미 친 영역인 6 부근까지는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전 반감기 패턴을 보면 묵묵히 있던 1년 이상 장기 홀더들의 매도 움직임이 시작됨에 따라 비트코인 가격은 정점을 향해 가고 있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직은 전혀 비트코인 하락에 대한 걱정을 할 때가 아닙니다. 이제 블랙록 자산운용사의 비트코인 ETF인 아이비트가 200억 달러까지 올라오며 물가 연동 채권인 TIP의 시가총액을 따라잡았습니다. 그리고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인 테더는 작년에 62억 달러의 순이익을 달성하였다고 합니다. 또 중국에서는 현지 투자자들이 금이나 주식 ETF에 몰려들어 프리미엄이 30%까지 치솟고 거래가 중단되는 등 혼란이 가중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투자자들은 자국의 경제나 주식시장과 관련이 없는 종목을 매수하기 위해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홍콩 현물 ETF가 승인된다면 중국 투자자들이 합법적으로 비트코인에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양의 중국 자본이 흘러들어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영향 때문인지 중국 코인인 네오는 어제만 40%가 넘게 상승했고 중국 코인인 퀀텀은 어제만 20%가 넘게 상승하였습니다. 메사리 보고서에 따르면 1분기에만 비트코인 현물 ETF에 120억 달러가 유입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30일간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인 USDT와 USDC의 공급량이 100억 달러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공급의 증가는 기존 법정화폐에서 암호화폐로의 자금 이동을 뜻하기 때문에 곧 엄청난 상승장이 올 것을 의미합니다. 미국 투자은행인 벤치마크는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회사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가의 목표치를 990달러에서 1875달러로 상향하였다고 합니다. 일본의 도쿄증권거래소에 상장된 메타플래닛은 658만 달러만큼의 비트코인을 매집하였으며 아시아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이렇게 반감기를 앞두고 모든 상황들이 비트코인과 crypto 시장에 좋게만 흘러가는 듯이 보이는 가운데 주의해야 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지정학적 리스크와 잡히지 않는 물가에 따른 예상하고 있던 금리 인하가 늦춰질 수 있다는 점, 또 4월에 미국 소득세 신고 마감이 있는데 투자 시장에 있던 돈이 유출될 수 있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